극한 성질 중에서 분모가 0으로 가면서 전체가 수렴하면 분자도 0으로 가야 돼요.
네.
그 다음에 또 분자가 0인데 분자가 0으로 가는데 그 수렴값이 0이 아니라면 분모도 0으로 가야 돼요.
네.
분자가 1 대입하면 0으로 가지.
네.
그러니까 그 극한값이 0 아닌 정수다라고 했으니까 분모가 0이 돼야 될 것 같고, 그래서 분모에 1 대입하면 1 더하기 a 더하기 b가 0이에요.
네.
B는 분모 대입해보면 x제곱에 ax에 더하기 b 대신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하면 요거 합차로 정리하면 x 마이너스 1에 x 플러스 1 되고 a에 x 마이너스 1 되고 x 마이너스 1로 묶으면 x 더하기 1 더하기 a 되고 이런 형태.
네. 네.
자, 그럼 이제 극한 정리해 봅시다. limit x는 1로 가요. X 마이너스 1에 x 더하기 1에 x 마이너스 1에 x 더하기 1에 더하기 a인데 약분되고 x가 1로 가니까 뭐가 되겠다? A 더하기 2분의
2.
2. 이게 뭐냐 그러면 0 아닌 정수래.
네.
자연수도 아니고 정수.
네.
요런 형태가 정수 되려면 a 플러스 2가 뭐가 돼야 될까?
2예요.
뿔마 2의 약수지.
네.
그럼 될 수 있는 건 뿔마 1이랑 뿔마 2랑 이거 생각해 봐야 되겠네.
네.
그럼 2를 넘기게 되면 a가 될 수 있는 거는, 자, 여기 플러스 1에 넘기면 마이너스 1 되고 마이너스 1에 넘기면 마이너스 3 되고 2에다가 넘기면 0 되고 마이너스 2 넘기면 마이너스 4 되고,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달고 하나 빼세요.
네.
B는 1 되고 빼세요 0, 마이너스 달고 하나 빼세요 2, 마이너스 달고 하나 빼세요 마이너스 1, 4, 3. 맞겠죠?
네.
그러면 AB 곱은 요거 곱하면 0 되고 요거 곱하면 마이너스 6이 0 되고 마이너스 10이니까 제일 작은 거는 이거 곱할 때니 최소는 마이너스에 12.
네.